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통하여 상호 적대적 구조를 상호 평화적 분단 구조로 만들어갈 수 있는가? 첫 번째는 정말로 남북한의 상호 신뢰 회복이 중요합니다. 1972년 7월 4일 남북 공동성명, 1991년 12월 남북 기본합의서, 2000년 6월 15일 남북 공동선언, 2007년도 10월 2일 남북 정상선언, 2018년 4월 27일 판문점 선언, 2018년 9월 18일 평양 공동선언, 2019년 9월 제1차, 2차 북미 정상회담, 이어서 남북미 고위급 회담, 4자, 6자 회담 등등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거기에 담긴 내용을 보잖아요. 기가 차요. 하도 잘 만들어져 있어서. 이 중에 하나만 예를 듭니다. 1992년 2월 18일 날 정식으로 효력을 발생시킨 문건인 남북 기본합의서를 잠깐만 좀 들여다보고 싶습니다. 주요 내용은 첫 번째, 남북한 상호체제 인정, 두 번째, 상호 불가침, 세 번째, 남북한 교류 및 협력 확대안입니다. 이것이 92년도에 남북한 정부와 정상이 합의해서 사인해서 만들어진 공식 문건입니다. 조금만 더 들어가 볼까요? 남북한 화해와 관련에 대해서는 상호체제의 인정과 존중, 내정 불간섭, 비방 방지, 상대방에 대한 파괴 전복행위 금지, 정전 상태의 평화 상태로의 전환, 이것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남북 불가침에 관해서는 무력 침략 금지, 분쟁의 평화적 해결, 현재의 경계선과 관할구역 존중, 군사 당국자 간의 직통전화 설치 등이 다 규정되어 있습니다. 하나 더 교류 협력과의 관계에서는 경제 교류 협력을 비롯한 여러 분야의 교류 협력 실시, 자유왕래 접촉 실현, 이산가족 왕래 실현, 철도 도로 연결 및 항로 개설, 우편 전기통신 교류시설의 설치, 국제 무대에서의 상호 협력이 다 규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이미 1991년도 7.4 공동성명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 북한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하나가 핵입니다. 그런데 7.4 공동성명 5개월 후인 12월에는 비핵화 공동선언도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핑크빛입니다. 당장 평화의 길로 통일의 길이 시작된 듯 했으나 결국 수십 년 동안 모두 다 제자리 걸음, 하나도 한 발짝도 나가지 못하고 모두 다 제자리 걸음 이행을 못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는 왜 이렇게 되었는가? 정말 여기에 주목해야 됩니다. 그것은 상호 불신입니다.
이것이 해결되지 않고는 이 부분이 상호 신뢰로 바뀌지 않는다면 앞으로도 그 어떠한 회담이나 성명 등도 과거와 같이 모두 다 무용지물로 바뀌게 될 수뿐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